아파트 주민들이 모아놓은 아이스팩을 세척하는 주부들. 재활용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과정에서 오염이 심하거나 훼손된 제품은 걸러집니다.
집에 식품을 담거나 뭐 활용하기 편하지 않습니까? 하다 보면 유통 과정에서라든지 모이는 과정에서 좀 터지거나 이렇게 손실되는 게 많습니다. 이게 흐르고 빈 거 이런 건 또 따로 모아서 저희들이 또 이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세척과 건조 과정을 거친 아이스팩은 시장과 마트에 무료로 전달됩니다. 신선식품을 다뤄 많은 얼음이 필요한 상인들에게는 비용까지 아낄 수 있는 귀한 나눔입니다.
진해 같은 경우에는 횟집도 많고 또 어시장도 있으니까 저희 이거 갖다 놓으면은 한 20분, 30분 안에 모든 게 다 나가고 알아서 다 가져가시거든요. 근데 너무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 분들이 고맙다고 인사를 할 정도로.
아이스팩 재활용은 진해의 한 주부의 아이디어에서 시작됐습니다.
집에서 아이스팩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거를 현행법상으로는 타는 쓰레기 버리라는데 이건 아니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동네만이라도 이거를 모아서 어차피 재사용하면 가능할 텐데라고 생각을 하고 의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업이 시작이 되었고.
아이스팩의 비닐 겉면은 대부분 재활용할 수 있지만 문제는 안의 내용물입니다. 고흡수성 폴리머라는 화학물질이 물과 섞인 일종의 미세 플라스틱이기 때문입니다. 뜯지 말고 종량제 봉투에 버려야 하지만 비닐 재활용을 위해 내용물을 물에 흘려버리면서 하천과 바다 환경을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미세 플라스틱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 안에 있는 고형물들은 수도가라든지 그리고 화장실에 그 세면대에 버리게 되면은 이게 우리의 모든 물들은 하수도를 통해서 정수 과정을 거치지만 그 모든 물들이 바닥으로 흘러가지게 되거든요. 수돗물의 오염을 가져오게 되는 거죠.
진해에서 아이스팩 재활용 운동이 시작된 것은 지난 4월. 4개월여 만에 만여 개가 넘는 아이스팩이 재활용됐습니다. 한 새마을 부녀회에서 출발했지만 지금은 아파트와 학교는 물론 진해 15개 행정복지센터의 동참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아이스팩을 수거함에 넣으면 그만, 필요하면 가져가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아이스팩이라는 게 작지만은 환경에 관계되다 보니까 작은 것부터 한 걸음 한 걸음 해가지고 이런 운동이 대한민국을 또 전 세계를 살리는 그런 환경의 첫걸음이 됐으면 합니다.
쌓여가는 애물단지 아이스팩이 발상의 전환으로 재활용을 높이고 환경을 살리는 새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구지은입니다.